제가 십육 주 삼 일차에 병원 가서 초음파랑 이 차 기형아 검사하고 왔거든요. 그래서 한 일, 이 주 정도 걸린다고 했는데 생각보다 빨리 날라왔어요. 한 일주일 안 돼서 그 주 토요일에 연락이 왔는데 다행히 괜찮다고 해서 이제 한시름 났고, 그리고 그때 원장님께서 태동 안 느껴지냐고 물어보셨는데 전 그때는 못 느꼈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계속 배에 손을 얹고 <laughs> 기다렸습니다. 근데 십육 주 차까지는 진짜 아무런 그런 증상이 없었고 십칠 주 차 딱 되니까 뭔가 어? 이게 태동인가? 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막 물방울 터지는 듯한 느낌도 난다고 하는데 저는 그런 느낌은 아니었고 진짜 툭 이렇게 건드는 느낌. 그래서 첫날은 살짝 태동 처음 느꼈을 때는 어? 이거 태동인가? 라는 생각을 했었고, 근데 그 다음 날에도 똑같이 느껴지길래 아, 태동이구나. 이건 태동이다. 우리 트니가 놀고 있구나. 이런 생각을 했거든요. 진짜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뭔가 어? 이렇게 해가지고 내 배가 어? 이렇게 어? 이렇게 조금 튀어나온 느낌. 튀어나오진 않아요. 그 정도까지는 아직 아니어가지고. <laughs> 근데 확실히 어, 애가 이렇게 톡톡 톡톡 치는구나. 발이든 손이든 뭘, 뭘로 치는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기하다. 아, 진짜 내 배 안에 트니가 있구나. 이런 생각을 가졌고, 워낙 증상이 없다 보니까 임신한 줄 모르겠는데, 근데 이제 태동도 느끼고 이제 십칠 주차 되면서 허리가 너무 아파가지고 잠을 제대로 못 자거든요. 계속 새벽에도 뒤척이고, 그리고 아침에는 억지로 일어나요. 억지로가 아니고 어쩔 수 없이 일어나는 거죠. 허리가 너무 아파서 계속 못 누워있고, 그러다 보니까는 결국에는 아침에 일어나서 너무 잠이 와요. 또 못 자니까. 그래서 소파에 다시 기대서 잠을 잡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눈을 감고 있으면 잠이 들고, 이렇게 하니까 수면이 너무 부족하고, 그러니까 또 낮잠에 낮잠도 자고, 그래서 하루하루 그냥 아침에 일어나서 소파 기대어서 자다가 그리고 허리 아프니까 허리 스트레칭하고 운동 좀 하고 밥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하루가 또 가요. 이렇게 하면서 계속 지내고 있습니다. 저는 그래도 허리 아픈 것밖에는 증상이 없는데 뭐 입덧, 뭐 토덧 이것저것 다 하시면서 허리까지 아프신 분들은 진짜 진짜 대단하세요. 어떻게 어떻게 지내시는지. 다들 화이팅 하시고 마지막까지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전 또 다음 후기로 알려, 알려오겠습니다.
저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일 하나 마시고 강변으로 또 걸으러 나왔거든요. 근데 강변 오자마자 지금 빗방울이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최대한 빨리 걸어서 걷다가 지금 다시 집으로 돌아가야 될 것 같아요. 빗방울이 부슬비가 아니고 조금 굵은 빗방울이 떨어져가지고 아이 참 나왔는데 비가 오니까 별로다. 근데 이렇게 강아지 산책시키시는 분도 있고요. <laughs> 은근히 걸으시는 분들은 많아요. 비가 와도. 하지만 어, 빗방울이 점점 굵어지고 있어서 빨리 가봐야겠어요.
제가 블루보틀 갔을 때 디카페인 원두를 사왔거든요. 근데 저희 집에는 커피 머신이 캡슐형이라 가지고 디카페인 원두를 스타벅스 가서 갈아가지고 이제 스테인리스 캡슐에다가 이렇게 가루를 넣어가지고 추출해서 먹긴 했는데 이번에 백수도 되고 시간도 남아서 핸드드립으로 한번 <laughs> 먹어보려고 주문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커피 가는 거는 진동, 전동으로 되는 거 주문했고 이거는 칼딘 제품 이렇게 세트로 쿠팡에 팔길래 주문을 해봤습니다. 도착을 했는데 이 열어보면은 여기 하는 방법이 다 나와 있거든요. 이렇게 거치하고 뜨거운 물 예열하고 커피 넣고 물을 붓고 커피를 즐기고 이렇게 하면 된다고 하는데 음, 드립 포트기고요. 육백 밀리리터. 아까 여기 양이 적혀져 있었어요. 삼 인분에 삼백오십 밀리리터. 그리고 이거는 필터. 이게
밑에 커피 내려두는 곳이고 이렇게 올려서 커피를 원두를 이렇게 넣고 물을 쭈루룩 부어서 그러면 커피가 또르르륵 떨어지겠죠? 그리고 나서 여기 있는 커피를 마시면 되는 겁니다. 이거를 깨끗하게 씻어가지고 한번 만들어 먹어봐야겠어요. 이거는 필터지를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된다고 하거든요. 그래도 일단은 필터지가 왔으니까 한번 사용도 해보고 안 해보고 그래서 맛을 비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길래? 겨자 너무 많은가? 연겨자니까 괜찮아. 어, 뭉치겠는데? 음.
아, 자, 이제 여기서 과연 보상이 유니폼이
신비복숭아도 넣었거든요. 신비복숭아가 한 수입니다.
어, 복숭아 너무 맛있는데?
나왔는지, 아, 제발, 아, 괜히 오지 않았길 바랄게요.
음.
와, 진짜 여기 사실 몇 번 오긴 했지만 진짜.
임산부 친환경 농산물 이거 쇼핑몰 저번에 부산 추첨을 했었는데 당첨됐다고 연락이 왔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회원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당첨이 돼서 회원 번호가 주어져야지만 주문을 할 수 있는데, 일단 저는 먼저 회원 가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대상자로 선정되어야지 코드 번호를 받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음, 이런 식으로 퓨레, 쌀가루, 어, 우유, 어, 곰탕도 팔아.
코코아볼? 이제 어린애들 먹는 이런 쌀 스틱 이런 것도 파네요. 어, 어, 김치도 팔고 수산물도 어, 수산물은 미역밖에 안 팔고 있어요. 축산물, 어, 이렇게 계란, 그리고 삼겹살, 고기, 어, 이렇게 한번 보겠습니다. 어, 토마토, 양배추, 솔드 아웃, 당근, 감자. 감자를 제가 눌렀잖아요. 판매가는 사천이백 원인데 오만 원 이상 구매 시 무료. 지원을 삼천삼백 원, 삼천삼백육십 원 해주고 저는 팔백사십 원만 내면 돼요. 본인 부담금이 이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진짜 저렴하지 않습니까? 어, 일단은 칠월 십삼일까지 주문한 게 칠월 이십일 그 다음 주에 주문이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때는 집에 없을 것 같아가지고 이때 주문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지금 주문하면 안 되고 이때 주문해서 이십칠일 날 배송 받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런 식으로 장바구니 담아놓고 나중에 뭐 남편이 치킨을 사들고 왔어요. 맛있겠다. 아, 치킨 냄새. 음, 맛있겠다.
이 정도만 부을게요.
그 테이블 보
저도 물을 가장자리에서부터 붓나?
가운데서 아니야.
가운데서부터 부어야 될 것 같은데?
응.
자, 이렇게 하고 일단 기다릴게요. 드립커피는 기다림의 미약이네. 커피 한 잔에 진짜 여유를 즐길 수 있는.
맞아. 그때 이제 어, 시간 마음 여유 있을 때 이렇게.